안녕하세요, 엔지입니다. 1급 바둑 시작했고 상대가 흑, 제가 백입니다. 3연성 무시하고 양쪽을 다 걸쳤죠. 바로 붙여서 그렇죠. 일로 쳐야죠. 여기 빨리 끊어서 안정을 취하고, 자, 저 쳐나오겠다는 얘기입니다. 역시 치고 밀어야죠. 사선은 감사합니다. 자, 이제는 타개로 커지기 전에 빨리 침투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뛰어나와서 자, 이쪽 하나 밀어놓고, 자, 이쪽 하나 밀어놓고, 이러면 이제 좀 크게 부쉈죠? 넘어가죠? 얘가 튼튼해지긴 했는데, 그럼 저도 이제 키워서, 자, 2단 젖혀서 여기 답답하죠? 자, 여기 하나 선수해두고, 계속 밀어서, 자, 그러면 이제 이쪽 변 중앙 대 귀의 싸움인가요? 이거는 이쪽이 엄청 커져서 하나 더 밀고 뛰어서, 자, 늘고 막고, 막아주고 튼튼하게 내려놓고, 뭔 수죠? 자, 자, 여기 어디 받아주네요. 자, 그럼 여기 막아놓고 이왕이면 요렇게. 응? 이건 받아야 될 것 같고요. 여기가 걸려 있어서. 자, 나오고 막상 끊으면 늘고. 아, 세 점을 그냥 주고 여기를 뚫을 걸 그랬네요. 자, 그러면 여기도 좀 크죠? 내려놓고 어차피 단수 걸릴 거 하나라도 더 줄여놓고, 응? 맞고 있고.
있고, 중앙이 크냐 귀가 크냐. 여기 끝내기. 자, 작은 데 쓰면은 안 받죠. 여기서 이어주고 저도 그 돌이어서 여기도 선수죠. 자, 이젠 공배도 없는 것 같네요. 개가 신청해 보겠습니다. 귀가 크냐 중앙이 크냐. 제가 열쇠집 반승 승리를 거뒀습니다. 역전당할 집 차이는 아니네요. 자, 그럼 화면 전환해서 간략히 복귀해 보겠습니다. 화면 전환하는 동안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자, 흑은 양화점, 백은 화점 하나, 수목 하나. 이 사면성을 뒀죠. 사면성 나름 좋은 수입니다. 근데 이 수가 이상하죠. 다가왔으면 일단 먼저 뭔가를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 이건 귀를 잡는 게 더 낫다고 봤고요. 이거는 뭐 양쪽에 실리가 좋아서 여기까진 괜찮았는데 여기서 하나 쳤죠. 치는 거보다 요수가 어땠을까 싶네요. 저 치는 건 안 되죠. 늘어야 되고요. 그럼 이런 식으로. 이런 건 말이 안 되죠. 넘어갈 수 있는 수도 아니고 이건 그냥 대충 놔본 건데 이런 건 말이 안 되고, 그래서 저는 요거 한 다음에 요거 하나 받아주면 가겠다는 뜻이었습니다. 요거 하나 밀고 들어간 게 이득이죠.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당장 여기부터도 써야 됐을 것 같습니다. 아, 요렇게 해놓고 여기부터 여길 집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것만 쳐도 안 되겠네요. 끊어서 이렇게 되면 완생이라. 근데 여기 젖혀서 뭐가 됐든 여기서 이수가 받아달라는 수였는데 욕심이었고, 그냥 사는, 아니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안형을 만드는, 물론 살았을지 죽었을지는 모르긴 하지만 이런 수를 좀 둬봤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. 이건 넘어만 가자는 거였는데 꼬랑지만 살려나왔죠. 이쪽은 뭐 근데 여기서 많이 깼고 이거 밀어준 거는 너무 잘못됐죠. 이것도 솔직히 뭔 수인지 모르겠습니다.
뭐 이런 수 되는 수들은 아니죠. 그럼 이렇게 그냥 끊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저는 이 진행이 싫었던 게, 그리고 나중에 뭔가 손을 빼거나 하면은 잡히죠. 이 수읽기가 있어서 싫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뒤로 물러나서 받았고요. 이제 끝내기들 하고 이것도 여기 하기 전에, 이거 하기 전에 이게 좀 더 나은 진행 같아 보이네요. 하나를 더 줄인 느낌도 있고, 이돌 먹으면 여기가 뚫려서 세 집보단 이게 크겠죠. 그래서 이렇게 뒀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, 그래서 약간 실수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. 세 집보다는 많이 무섭겠죠. 집을 세보진 않았지만 그래서 여기선 약간 실수한 것 같고요. 예, 여기는 이렇게 이어둬서, 예, 요거는 맥점이죠. 근데 요거 굴복시킬 수 있어서 굴복시켰고요. 승패에 영향이 있는 건 아니지만 여기 노련한 끝내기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패라도 굴복시켜 놨습니다. 자, 이 다음에는 뭐 여기서 또 한 집 줄였고요. 이 다음에는 뭐 의미 있는 수순은 아니고요. 이렇게 해서 10집 이상 남기면서 13.5집 승리를 거뒀습니다. 3연성에 귀를 다가왔을 때 일단 받아주면서 튼튼하게 했으면 흑 입장에서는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있고요. 3연성을 뒀음에도 우상귀나 우하귀가 다 뚫렸죠. 물론 중앙에 큰 집이 나긴 했지만 좌상귀, 좌변, 좌하귀까지 더 큰 집이 나면서 더군다나 중앙도 하변에서 약간 중앙 쪽으로 찌르면서 줄여놔서 10집 이상 차이가 나는 여유로운 바둑을 둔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이번 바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 닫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